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9.13 부동산 대책 이후 주택시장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13 부동산 대책 발표와 9.21 주택공급 대책 발표 이후 서울 아파트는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눈치 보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권 아파트 단지 등에서 호가를 수천만 원씩 낮춘 매물이 등장하고 있지만 거래는 좀처럼 성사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력한 대출 규제로 금융기관 대출이 어려워진 데다 정부의 신규 주택 공급 확대 방침에 따라 집값이 점차 하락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30일인데요. 서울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아파트 호가가 5천만 원 이상 하락하는 매물이 나왔습니다. 전용면적 76제곱미터지요. 9.13 대책 발표하기 전에는 19억 원에 거래가 되는데요. 지금은 18억 5천만 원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마포구 아현동에 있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국민주택인데요. 이 한때 호가가 16억 원까지 상승했지만 최근에 15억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의하면 9월에 서울 아파트 거래 현황을 보게 되면은요, 지난 1일부터 대책이 나오는 그날 9월 13일까지 1609건의 아파트가 거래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루 평균 123건의 아파트가 매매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9.13 대책 발표 이후 9월 14일부터 9월 30일까지는 161건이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루 평균 9.4건으로 뚝 떨어진 것입니다. 역시 부동산 거래는 심리적인 작용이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9.13 대책 이후에 추석 연휴도 끼었습니다마는 이렇게 거래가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2017년 9월에는요, 서울에서 하루 평균 228건 아파트가 거래되었습니다. 총 6,840건에 비하면 거래는 380%까지 거래가 줄어든 것입니다. 이렇게 거래 절벽이 되면은 지방자치단체의 세수인 취득세가 감소되면 재정 수입에도 큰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10월부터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이죠. 이러한 DSR 규제 강화 등으로 부동산 대출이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이제는 돈을 빌려서 집을 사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DSR은 주택대출 원리금 이외의 모든 신용대출 원리금을 포함한 총대출 상환액이 연간 소득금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은행권은 지난 3월부터 시행했죠. DSR을 시범 도입했고요. 지난 7월에는 상호금융사, 그리고 오늘 9월 30일부터 보험사도 DSR 규제를 시범 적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DSR 강화로 서울의 주택시장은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눈치 보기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연말까지, 즉 4, 4분기가 되겠네요. 10월, 11월, 12월 4, 4분기까지는 거래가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